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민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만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모아모아톡 최은숙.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오프닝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조지아 그리고 노크로스 지역에 새로 마련된 명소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명소, 명소가 무엇일까요? 유명한 곳, 좋은 곳, 볼만한 곳, 그리고 꼭 필요한 곳. 오늘은 바로 그 꼭 필요한 명소 조이너스 데이케어와 조이너스 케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하는 곳이고 어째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곳인지 지금부터 샅샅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조이너스 케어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이너스 케어 입구인데요. 굉장히 특이한 구조입니다. 다리를 건너가고 있어요. 다리를 건너간다는 거는 물이 있다는 얘기처럼 들리는데요. 물소리가, 아, 우리가 조지아에 살면서 사실 이런 계곡 물소리 듣기가 쉽지 않은데 계곡 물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안쪽으로 들었으니까 마치 어떤 공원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기에 Welcome to 조이너스 케어라고 쓰여 있는 걸 보니 공원이 아니고 조이너스 케어가 확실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이건 뭐 수령이 한 오륙십 년은 될 것 같은 나무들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는 공원에 들어서는 기분인데요. 우와, 이런 길을 따라서 매일 아침 출근을 하거나 놀러 온다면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우와, 엄청 큰 차가 세 대 서 있고 조이너스 데이케어 이렇게 써 있는데요. 여기 오시는 어머님 아버님을 위해서 정말 편안하게 모실 수 있도록 준비했다는 것을 보기만 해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건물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어르신들이 아침에 도착하시면 매일 걷게 되는 길에 왔는데요. 이것은 보통 램프라고 부르는 걷기에 조금 불편하실 때 워커나 휠체어를 타시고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 길이 상당히 넓어요. 소형차 한 대 정도는 지나갈 수 있을 그런 넓이인데 어르신들이 불편하시지 않도록 세심한 곳까지 신경을 써서 준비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또 이곳에는 제라늄 꽃을 심었어요. 해충을 막는 역할을 한다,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마 모기를 좀 쫓기 위해서 준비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곳은 조이너스 데이케어의 로비입니다. 호텔 수준의 로비라고 말하면 제가 너무 오버하는 것일까요? 대리석도 깔리고 조명하며 인테리어하며 어느 멋진 호텔 로비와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쾌적한 곳, 깨끗한 곳, 멋있는 곳, 어르신들이 오셔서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여유 있게 생활하실 수 있는 곳, 조이너스 데이케어가 마련했습니다. 드디어 조이너스 데이케어 대강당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제 눈은 휘둥그레져 있는데요, 여러분. 자, 대강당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립니다. 저는 지금 조이너스 데이케어 대강당 무대 중앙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겠지만 뒤에 엄청 커다란 화면이 있는데요. 이 화면은 엘이디, 엘이디 화면을 마련해서 여러분들께서 활동하시는 것도 직접 보실 수 있고 재미있는 콘서트 그리고 모든 게임들을 또 이 큰 화면을 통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뒤에 앉으시거나 앞에 앉으셔도 똑같이 즐기실 수 있고요. 또 무대에 여러 가지 장치를 마련했는데요. 여기 뭐 전기 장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피아노를 쳐도 스피커로 나오고 기타를 쳐도 스피커로 나오고 또한 빙고 게임을 여기에서 하시게 되는데 뭐 빙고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너무 잘 아시죠. 그런데 빙고를 최첨단 엘이디와 소프트를 가지고 하는 곳은 조이너스 케어밖에 없다고 자신 있게 이연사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자, 저희가요, 대강당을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번에는 작은 강당입니다. 이곳에서는요, 뭐 탁구를 치실 분은 탁구를 치시고 게임을 하실 분은 게임을 하시고 또 이렇게 조명을 멋지게 해놨잖아요. 그래서 작은 행사가 있을 때 이곳에서 버페룸을 마련해서 여러분들과 맛있는 식사를 품위 있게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은 곳입니다. 자, 이쪽 바깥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전구까지 비춰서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저희 조이너스 데이케어의 자랑은 사실 저 바깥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조이너스 데이케어 산책길을 한번 걸어보실까요? 산책길에는 이렇게 울창한 나무들이 쭉쭉 뻗어 있는데요. 수령이 한 오륙십 년은 되지 않을까요? 혹시 나무에 대해서 잘 아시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은 여기 있는 숲이 몇 년이나 됐는지 몇 살이나 됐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그리고 산책길에는 작은 개울이 옆에 흐르고 있어요. 물소리가 물론 들리고 가끔 송사리도 발견된다고 합니다. 곳곳에 이름 모를 나물들이 있는데요. 사실 저는 나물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곳에 야생 깻잎이 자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야생 깻잎 어떤 맛이죠? 점점 숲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멀치를 잘 깔아놔서 걷는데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길을 따라서 산책길을 쭉 걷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피톤치드? 피톤치드는 우리 피디도 알죠?
네.
네, 이 숲속을 걸으면 피톤치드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 산책하고 피톤치드를 온몸에 받는 것만으로도 건강 증진, 건강 유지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건 알토란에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자, 시청자 여러분, 이곳에 이렇게 깜찍한 스머프 집을 보고 계신데요. 저 요정의 집에는 누가 살까요?
한번 문을 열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자, 이곳은요, 저희 어르신들께서 화단도 가꾸시고 또 앉아서 담소도 나누시고 오늘 밤엔 어떤 요정이 나와서 여러분들의 꿈속에 나올까, 이런 동화 같은 생각, 우리가 어린 시절로 돌아가 보는 그런 추억의 장소로 마련한 곳입니다. 너무 재미있지 않나요? 오늘 밤에는 저 문을 열고 누가 나올까요?
끈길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이곳은 조이너스 데이케어에 오시는 어머님, 아버님들에게 따뜻하고 맛있는, 무엇보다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조리해드리기 위해 준비한 부엌시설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웬만한 레스토랑과 같은 시설과 장비를 구비하고 있어요. 그 까다롭다고 하는 귀넷 카운티의 주방 설비, 주방 시설, 모든 코드와 regulation을 통과하고 풀 키친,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음식을 조리하고 서빙할 수 있는 모든 시설과 코드를 완벽하게 갖추었다고 합니다. 와우! 여러분, 이 방을 한번 보시겠어요? 최첨단 금색, 금테를 두른 마사지 체어가 모여있는 방입니다. 무슨 우주선 같기도 해요. 여기 앉아 계시다가 조금이라도 불편하신 상황이 생기신다면 언제라도 저희가 저희 간호사님께서 보실 수 있게 안전장치를 다 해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저쪽 뒤에는 이 마사지를 하고 나면 이상하게 갈증이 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몸의 순환이 좋아져서. 그래서 정수기도 준비했고, 또 몸이 불편해서 혼자 거동하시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휠체어도 충분한 숫자를 준비했습니다. 혹시라도 컨디션이 좋지 않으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수면방을 따로 마련했습니다. 수면방은 침대 시트, 침대 매트레스를 같이 한 침대와 또 따뜻하고 건강을 증진하게 되는 돌침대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몸에 건강이 허락하는 대로 선택하셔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개인의 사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사물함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름 여기다 써놓고요. 그리고 가지고 오신 물건을 하루 종일 안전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조이너스 데이케어의 음악 감상실 겸 독서실에 와 있습니다. 오백여 권의 책, 그리고 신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요. 이곳에서 책도 읽으시고 좋은 음악도 들으시고, 이 음악을 듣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전체 이 천장에다가 스피커를 달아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좋아하는 음악 들으시면서 책을 읽으실 수 있는데요. 이쪽 칸은 될 수 있으면 제가 신앙서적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어, 사실은 스님, 제가 좋아하는 스님 계시거든요. 스님 책도 있고 또 이제 기독교 서적도 많이 준비했고요. 제가 요즘 굉장히 재미있게 읽은 책은 사실 조정래 선생님의 정글만리예요. 어, 이제 이천십구 년쯤에 나왔나? 아주 획기적인 그런 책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오시면 숨바꼭질하고 있는 책이 한 권 있습니다. 금방 빨리 보여드리고 지나갈게요. 제가 쓴 단편 소설이 들어있는 책이 있습니다. 먼저 찾으시는 분께 선물 하나 드릴게요. 선물 지금 발표하지 않겠습니다. 그때그때 달라지는 선물이지만 제가 쓴 단편 소설이 들어있는 책을 발견하시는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곳은 조이너스 데이케어가 마련한 작은 카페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느 시간에나 오셔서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담소도 나누시고요. 그리고 원하시는 영화가 있으면 골라보실 수 있습니다. 한 이백여 개의 디비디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언제든지 오셔서 넣기만 하면 영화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작은 개인 영화 감상실이 되는 것이죠. 순서가 지금 엉망진창이긴 한데요. 제가 많은 분들과 함께 했던 치매 예방 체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조이너스 데이케어에 오시면 바로 이 자리 소강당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치매 예방 운동을 매일 하게 될 겁니다. 치매 예방 운동은 사실 치매만 예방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 증진, 우리 육체의 건강 증진에도, 증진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자, 준비 운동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엉덩이 박수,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그리고 주먹 박수. 자, 여기서 나오는 박수 중에서 말입니다. 여러분, 손끝 박수와 봉오리 박수가 있어요. 한 가지 더 가르쳐 드릴까요? 치매 예방에 가장 좋다고 말하는 박수는 바로 달걀 박수입니다. 이 손끝이 서로 마주치게 박수를 치는 건데요. 이렇게. 옛날에 우리 이런 거 해봤죠?
목탁 소리 난다 이랬잖아요. 바로 그 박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박수를 치시는 것만으로도 몸이 순환이 아주 잘 되게 돼 있대요. 손, 손은 정말 신비하지 않습니까? 사실 인체에는 많은 신비한 부분이 숨어 있고요. 저희 조이너스 데이케어에 오시면 그런 부분들을 일일이 깨워주는 운동을 여러분과 같이 해서 좀 더 여러분이 건강하고 활기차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자, 방마다 각각 테이블은 물론이고 뭐 의자도 준비하고 교구도 준비하고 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것이 있다면 언제라도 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조언해 주시면 듣고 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좀 더 소강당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일단 제 몸집보다 큰 주사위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던져볼까요? 자, 육! 육 나와야 됩니다. 육 나와. 육. 뭐야? 아! 여, 어! 육 나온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육 나왔잖아요. 제 말만 잘 듣는 주사위를 준비했으니까 주사위 게임을 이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잘 보이세요. 어, 저 사실 처음 나왔어요, 오늘. <laughs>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혹시 이 게임 아세요? 오재미 던지기 같은 건데, 자, 이 빨간색, 파란색 오재미를 던져서 저 구멍 안에 넣으면 아마도 선물을 드릴걸요? 무슨 선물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던져볼까요? 하나, 둘, 쇽! 오호! 저 오늘 선물 받아갈 것 같아요. 그리고 언제든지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우리 민족 고유의 민속놀이, 윷놀이판입니다. 자, 제가 아까 육 나오라 그러니까 주사기가, 주사위가 육이 나온 것처럼 이번에는 뭐 나오라 그럴까요, 피디님? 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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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와라? 뭐?
개잖아, 개. <laughs> 자, 윷놀이도 언제든지 원하시면 즐길 수 있는데요. 야, 이 윷 너무 시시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윷, 이거 아세요? 이것도 우리 시장에 가면, 옛날에 어렸을 때 장에 가면은요, 할아버지들이 하얀색 그 옛날에 그 한복 같은 거 입으시고 길가에서 돈 내기 엄청 하셨어요. 엄청. 어, 이거 낙이야. 이거 낙이야. <laughs> 낙하면 안 돼요. 자, 윷놀이 하면 또 돈을 걸어야 되는데 쌀가마니 하나 정도는 걸어야 뭐 윷놀이 좀 했다 하지 않을까요? 자, 올해 추석 기다려 봅니다. 어떤 분이 윷놀이 승자가 될지. 윷놀이 설명도 여기 굉장히 자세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혹시 자녀분들, 손자분들한테 윷놀이가 뭔지 설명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사진 찍어가면 돼요. 자, 그리고 각각의 교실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기를 배우고 싶으시거나 악기를 다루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음악실입니다. 가야금과 장구, 우리 고유의 악기를 연습하시고 배우실 수 있는 음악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에이스! 사실 잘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들 치매 예방에 어, 고스톱 게임, 그러니까 화투하고 이 포카 게임이 도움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또 여러분들의 치매 예방을 위해서 그리고 건전한 놀이 문화를 위해서 보드게임방을 준비했습니다. 어르신들 중에서 미술에 관심이 있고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림 그리는 걸 좋아만 하지 잘 그리지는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려면 어떻습니까? 본인의 취미, 본인이 사랑하는 일을 하는데요. 미술실 따로 준비해서 그렇게 취미가 있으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한 방에 모이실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만들기를 자꾸 가르치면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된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조이너스 데이케어에서는 이렇게 공작실을 두 개를 준비해서 어르신들의 두뇌 발달, 아니면 이미 발달된 두뇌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혹시 지금 샤워라도 하는 것일까요? 물론 아닙니다. 자, 저희가 어, 회사에서 저희 직원들이 가끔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면 땀에 흠뻑 젖어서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집에 갈 때까지 꿉꿉한 옷을 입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지 않고 저희 회사에서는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 부스를 마련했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저희 조이너스 데이케어에 오셔서 땀도 많이 흘리시고 힘들다 하시면 안전하게 씻으실 수 있도록 아래 위층에 편안한 샤워실을 하나씩 준비해 놨습니다. 자, 이 방은 그냥 휴게실이에요. 여러분들 이 공부 저 공부 하시고 놀고 또 친구들하고 담소하시느라고 피곤하시면 잠시 앉으셔서 커피 한잔 하시고 쉬도록 하면 어떨까요? 가끔 저한테 머리 어디서 하는 거야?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은 저희 모아모아톡 그 유튜브에다가 최 대표 머리 어디서 한 것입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으십니다. 그런 분들의 관심이 굉장히 많으셨기도 하셔서 제가 데이케어 건물 안에 미용실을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제 머리를 해주시는 분께서 직접 오셔서 여러분들의 머리를 다듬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똑같은 머리 한번 하고 라스베가스 한번 가볼까요? Milk, shark. 제가 지금 제대로 발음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실 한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어려운 발음이 R, L입니다. R하고 L. 자, 이런 발음에 대해서 조금만 누가 가르쳐 준다면 하고 그동안 원하셨던 분들은 조이너스 데이케어로 오세요. 저희 영어 선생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어를 가르쳐 드리는데요. 시민권을 준비하시고 계신 분들 아니면 간단한 일상생활 영어가 필요하신 모든 분들에게 문이 열려 있습니다. 저는 밀크라는 말 때문에 초등학교, 아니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고민을 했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담임 선생님이 영어 선생님이었는데요. 맨날 그 앞에서 우리한테 우리가 너무 영어 발음이 엉망이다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밀크, 밀크 그래갖고 우리가 뭐라 우리끼리 다니면서 우리 선생님이 조모모 선생님이셨거든요. 조모모 선생님 별명이 조밀크이었어요. <laughs> 조밀크. <laughs> 영어 발음 쉽지 않습니다. 우리 미국에 사는 동안 그래도 조금 편하게 영어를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조이너스 데이케어에 오셔서 영어 공부 꼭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조이너스 데이케어에 조인하셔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라도 전화하셔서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투어 예약도 받고 있습니다. 나는 한번 가볼 테야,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할 테야 하시는 분들은 투어를 예약해 주시면 성의껏 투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이너스 데이케어는 노크로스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소를 검색하시고 조이너스 데이케어를 찾아오시는데요. 특별히 주소를 검색해서 엉뚱한 지역으로 가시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이너스 케어라고 맵에 찍으시면 바로 이 앞으로 여러분을 안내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코로나와 싸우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반쯤은 물러갔습니다. 이제 일상생활로 돌아갈 때가 됐습니다. 저희와 함께 일상생활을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아름답게 맞이하시길 바라고요. 조이너스 데이케어는 여러분의 행복하고 아름다운 생활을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